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야.
안녕하세요. 흥동 꿈꾸는 고양이 마을 방송국 장익영.
이성경.
홍귀한입니다.
오늘은 김해문화관광재단 스튜디오에서 보이는 라디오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저는 흥동에서 책방 묘미를 하고 있고 김해 동네 고양이협회를 이끌고 있습니다. 묘미는 한자로 고양이 묘, 아름다울 미, 고양이의 아름다움을 알아가는 공간이며 길고양이 인식 개선 활동을 책방 묘미와 김해 동네 고양이협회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 분씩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성경쌤님.
네, 안녕하세요. 생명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저를 더 단단하게 그리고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아이들과 함께 조용히 사랑 가득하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도 고양이도 어떤 반려동물도 키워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었던 가정주부입니다. 대신 집안일과 제 일상에 집중하며 조용하게 제 속도에 맞추어서 하루하루를 알차게 보내려고 노력하며 살아가는 중입니다.
You touch my heart and ease my mind. I love to hear you breathing while you're dreaming. You're always by my side.
조지훈의 뮤 노래를 듣고 왔습니다. 이번 파트는 길고양이에 대한 생각 나누기입니다. 한 분씩 돌아가면서 길고양이에 대한 생각을 얘기해 보아요. 귀한 쌤은요?
네, 어, 저는 사실 길고양이에 대해서 커다란 관심이 있었던 건 아니었어요. 어, 보니까 사람들이 길고양이에 대해서 아파트에서도 어, 먹이를 주는 그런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laughs> 성경쌤은 어떤가요?
하루하루 정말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아주 단순한 것 같아요. 얘들 삶에 과하게 개입하지 않고 걔네들이 위험하지 않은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게 조용하게 그리고 책임감 있게 옆에서 지켜주는 것.
음.
이게 또 결국은 우리하고 같은 공간을 살아가는 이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같이 공존해 가는 거죠.
네.
그게 어떻게 보면 자연의 섭리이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그냥 인정해주고 봐, 돌봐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아까 또 우리 개현쌤이 얘기를 하셨다시피 아파트에서 고양이들이 어, 쓰레기 봉투를 뜯고 있다. 왜 뜯겠어요? 배고파서 뜯는 습니다.
배고파서.
네.
근데 이 봉투 뜯는 게 줄어들었다. 그러면 밥을 챙겨주고 있는 거죠.
네. 먹이를 챙겨주니까 아무래도.
네, 그렇습니다.
아,
고양이 외에 또 강아지도 가족이 됐다는데 동물 가족이 많으신 성경 선생님 이야기를 구체적으로 해주세요.
네. 음.
음.
이 아이를 원래 키우던 주인이 두 마리를 키웠었대요. 근데 그 한 마, 그 두 마리 중에 한 마리가 이제 사람 손이 안 가면 너무 이제 아- 많이 아파가지고 이 아이가 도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이 아이를 좀 맡아서 키워주면 안 되겠느냐 해가지고 인연을 맡, 맡게 돼가지고 지금까지 있는 그
또 사천에 있는 같이 살고.
음.
맘카페에 어떤 분이 글을 올리셨어요.
네네네.
자기 집이 전원주택인데 어떤 모르는 사람인데 뭐 자기 집 앞에 강아지를 버리고 갔대요.
어.
보여줬더니 이 아이 너무 불쌍하고 예쁜데 누가 버리고 갔단다. 그러니까는 저희 신랑이 바로 가자고 그러시더라고요.
어.
고양이가 여섯 마리, 음, 강아지가 네 마리.
네. 어, 거기도 많네요.
저랑 저랑 반대네요.
네.
어,
<laughs>
어.
이제 강아지를 키우다가 고양이, 길고양이죠. 길고양이에 또 관심이 보이니까 또 아픈 고양이가 참 많이 보여요.
네네. 네.
음, 동물 활동가들은 어, 그것만 보고 있다 보니 되게 많은 아이들을 구조해서 집에 많이 키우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정말 고양이만 보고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안타깝고요. 그래도 저희는 이제 길고양이가 이제 생명이 꺼져갈 때 그 아이들을 구조해서 이제 집에서 같이 하는 또 기쁨이 있다 보니 또 하게 됐는데, 저희 아까 얘기했던 또 사월이, 사월이는 또 사월에 저희는 구조를 했고, 또 그 어미 고양이가 돌보지 않아서 거의 애들은 이제 그때의 애들은 움직임이 별로 없어요.
네네.
음.
그리고 울지도 않아요. 목소리 되게 작거든요. 그렇게 이제 도태된 애들은 조금 달라요.
음.
그래서 병원에 데려가서 이제 한다 어, 해서 이제 우유를 막 걔들 급하게 막 두 시간 만에 한 번씩 먹이고 일주일 지나니까 또 괜찮아지더라고요.
음. 어.
그래서 같이 살고 있고, 강아지는 또 고양이와 또 다른 매력이 있는데, 사람을 보면 온몸으로 그
네.
어.
자기 그 기쁨과 사랑을 표현을 해요.
어어.
혹시 그러면 길고양이 로드킬에 대해서 뭔지 아시나요?
길고양이 로드킬은 길고양이 교통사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저기 맛 좋은 냠냠 냄새, 배고픔을 달래줄 한 끼 식사, 이곳저곳 기웃대는 나의 친구 강아지, 함께하자 꼬리치네 멍멍 냐우.